안녕하세요. 9월 6일 8시 30분 오늘 이슈 종목들 살펴보겠습니다. 아침 동시호가 보너스 종목 일동제약, 일동홀딩스, 시큐레터, 모니터랩 8시 40분부터 9시까지 미리 분할 매수 깔아놓고 장 시작 직후 눌림주고 급반등 나올 때 바로 분할 익절하는 초단타 트레이딩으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시초가 장 초반에 추가적으로 빠르게 롤러코스터 예상되는 종목들은 센즈랩, 올릭스, KR모터스. 자, 이 종목들도 시초가 장 초반에 빠르게 롤러코스터 예상되니까 오전까지 매수와 매도를 끝내는 트레이딩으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자, 초단타, 단타 트레이딩 종목들은 변동성이 큰 롤러코스터 움직임을 보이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 가능하신 분들만 네 가지 원칙 꼭 지켜서 트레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슈가 될 내용들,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 top-down 방식으로 살펴봤는데, 자, 식약처 일동제약의 먹는 당뇨병 후보물질 임상 1상시험계획 승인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일동제약, 일동홀딩스 오늘 롤러코스터 예상되는데, 자, 일동 차트 바닥에 있죠. 자, 트레이딩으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정부 사이버 보안 펀드 조성하고요. 자, 사이버 보안 펀드 조성 및 2027년까지 사이버 보안에 30조 원 시장 육성한다는 소식입니다. 자, 사이버 보안 관련된 종목들, 자, 오늘 롤러코스터 예상되는데 차트 추가 반등 자리 종목 드림시큐리티, 시큐센 보시면 되고요. 꿀터치 꿀바닥 자리 종목 사이버원, 시큐브 보시면 됩니다. 자, 신규 시큐레터, 모니터랩, 센즈랩. 자, 요 종목들 신규 상장 종목인데 최근 들어서 신규 상장 종목들이 자, 급등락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습니다. 자, 가급적 신규 상장 종목들은 트레이딩 위주로 대응하시고, 자, 차트 바닥에 있는 기업 내용 양호한 종목들은 중장기 투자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을 늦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 건강 유의하시고 평안한 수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